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의심 많은 도마라는 말씀을 가지고 부활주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거짓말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나라가 나라를, 국가가 국가를, 개인이 개인에게 거짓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예수, 예수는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사람이시고 그분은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셨고 요한복음에 나타난 모든 기적들은 우리들의, 우리에게 그 기적을 쫓아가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예수께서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알려주는 것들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전체의 결론은 예수는 그리스도 되시고 그 안에 모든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면 엉뚱한 이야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장본인도 사실을 사실로 보도 못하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 세상 뉴스를 보면 매일매일 세상이 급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뉴스를 볼 때마다 힘이 빠지는 일들이 많고 무섭고 두려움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뉴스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 좋은 것들을 말하지만 거짓말이 참 많이 있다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세가 되면 난리와 난리, 소문이 들릴 것이고 처처에 지진과 기근이 들고 민족 간의 싸움이 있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사랑이 식어지고 냉정해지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갇혀 있다 보니까 마음 아픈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사실 더더욱 여러분 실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재난들이 재난의 시작과 불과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기꾼, 도둑들이 많아지고 마약과 음란 가정 파괴들이 점점 많이 일어나고 우리를 미혹하고 힘 빠지게 하는 일들이 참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한 복음을 알지 않으면 오늘 본문의 도마처럼 의심하고 믿음이 흔들리는 굴곡 많은 종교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종교인은 모든 모습들에서 건사한데 복음의 능력을 알지 못해 힘이 빠져 있는 것들을 가끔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모르면 아무리 경건해도 그것은 종교인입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알고 인격이 훌륭해도 그리스도를 모르면 종교인입니다. 근데 복음 속에 있는 우리가 현실을 제대로 모르면 복음을 복음되게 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아시는 분 한 분은 참 복음에 대해서 말을 참 많이 하고 복음을 전하지만 정말 핵심적인 곳에는 복음을 말하지 않고 엉뚱한 것을 말하는 것을 보면 참 너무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종교인의 특징은 위기를 만났을 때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해집니다. 기도하면서 염려 대책을 세우고 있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간 것이 아니고 다른 것을 쫓아갔기 때문에 다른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문제가 왜 생겼는지 정답을 알지 못하니까 자꾸 이것저것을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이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 가진 여러분은 현실을 정확하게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 전한다고 하지만 자기 집 앞마당에 흑암이 깔려있고 자기 집이 통째로 무너지고 있는데 본인도 무너져서 복음을 전하기 더더욱 어려워지고 있는데 현실을 읽지 못해서 본인이 전하는 복음이 복음이 아닌 엉뚱한 메시지를 전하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실을 잘 돌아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상황을 잘 파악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복음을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모르면 결정적인 순간에 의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속에 포함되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기적을 체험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지만 의심이 생겨 가장 중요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고 말하고 떠나버립니다. 사람들이 다른 것은 정말 잘 믿으면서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예수가 그리스도는 가장 중요한 증거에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바르게 모르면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다락방에서 말하는 복음 정말 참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최고의 복음의 사역자라 할지라도 현실을 제대로 읽지 못한다면 그 말하는 복음은 복음이 아닙니다. 사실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복음을 말하지만 본인은 입에서 나오는 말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가슴에서 나오는 복음의 말씀이 아닙니다. 복음을 모르면 다른 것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으면 자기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을 흔, 신앙은 흔들리고 마귀의 세력이 판을 치고 있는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 분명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가 분명하지 않으면 문제가 닥쳤을 때 흔들리게 되고 인본주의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에 흔들리고 있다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고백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실제적으로 믿음 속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런 사람은 틀림없이 대책을 세우고 마귀의 통로를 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모르면 문제가 생겼을 때 바르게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지 못하고 성령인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지를 붙잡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경우에도 흔들림이 없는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기 때문에 흔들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맞는지, 정말 성경이 맞는지, 하나님이 나와 같이 함께 계시는지, 사람에게 신경이나 쓰고 계시는지, 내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지, 정말 기도하면 응답이 되는지 의심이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믿음의 근거가 감정과 환경에 있을 때 그렇게 의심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근거는 감정이나 내 주관, 환경, 이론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 같다는 감정과는 별개인 것입니다. 믿음의 근거가 감정이 되면 안 됩니다. 감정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 않습니까? 감정의 근거를 두니까 믿음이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특히 감정의 근거를 둔 믿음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신비주의일 것입니다. 사실에 근거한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육십억 인구가 소리를 질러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 근거를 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사람, 현실 판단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는 창세기 삼 장 저주를 꺾으신 만왕의 왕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이 단 일 초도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계신다는 임마누엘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정은 중요한 것이지만 사단의 중요한 통로가 되는 것이 또한 감정입니다. 내 감정이나 주관적인 체험이 성경 객관적인 사실보다 앞서면 안 됩니다. 성경이 그렇다면 그런 줄 알고 믿는 것이 사실적이고 바른 믿음입니다. 문제 위기가 생겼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염려하고 대책을 세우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근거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잠깐 흔들리다가도 언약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보면 문제가 생겼을 때 힘들어하지만 결국에는 언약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흔들리, 흔들흔들하는 것 같아도 위기를 만나보면 압니다. 우리 교회 학생들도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 아이들 속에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성령께서 구체적으로 간섭하시고 자기 자신도 성령 인도 받습니다. 참된 축복의 만남의 축복입니다. 만남의 축복을 몰라서 못된 사람, 사기꾼 만나서 인생을 망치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만남입니다. 만남이 하나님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만남이 하나님의 언약 스케줄 속으로 들어가야 축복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내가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해도 그 만남 속에 사단의 역사하면 피 나는, 피를 나누는 형제보다도 가까이 지냈던 사람이 절천지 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적 특히 만남의 연속입니다. 사도행전은 지역 민족 살리고 세계복음화의 성령 행진인데 여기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바로 만남입니다. 그 만남이 지역을 살리고 문화권을 바꾸고 로마를 정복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에 빌립과 내시의 만남이 시대적인 만남입니다. 이 만남은 의도적이거나 상업적이거나 다른 계산을 가진 만남이 아닙니다. 성령의 완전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만난 만남은 시대를 살리는 만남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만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나니아와 사울의 만남, 세계복음화에 기록될 만한 만남입니다. 베드로와 고넬료와의 만남, 바울과 루디아의 만남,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얼마든지 일어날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만난 것이 이런 만남이길 바랍니다. 참된 축복 중에 가지는 장소의 축복이 있습니다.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문도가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목격한 사람이 오백 명이나 되는데 그 중에 삼백팔십 명은 어디 가고 백이십 명만 마가다락방에서 최고의 축복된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 마가다락방에 최초로 공식적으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했습니다. 영원한 임마누엘이 시작되는 사건 속에 있던 사람들이 사도행전의 증인들입니다. 죄와 사단, 멸망, 저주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나 종교 생활 속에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축복된 장소에 있다는 사실을 늘 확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참된 축복은 교회의 축복입니다. 시대를 살리는 교회가 있고 너무 미지근해서 토해내버리고 싶은 교회도 있습니다. 운동을 하고서 갈증이 날 때 미지근한 물을 한번 마셔보십시오. 안디옥 교회의 축복을 여러분은 받으신 줄 압니다. 여러분들이 안디옥 교회가 되도록 언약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그리스도고 고백하면 세계복음화의 언약 때문에 만난 사람들의 모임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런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두디모라는 도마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절에 두디모라는 도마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지상 최대의 사건인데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는 자리에 도마가 빠졌습니다. 정말 중요한 자리, 너무 중요한 메시지가 선포되는 자리, 너무 중요한 응답이 되어지고 현장의 사실이 보여지는 중요한 자리에 꼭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도마가 의심하게 된 것은 중요한 만남과 장소의 축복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중요한 자리에 빠지지 않으려고 애를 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합니다. 중심과 방향과 우선순위가 되어 있는 사람은 나도 모르게 실수라도 중요한 자리에 가게 됩니다.
나는 가려고 하지 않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 자리에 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약이 성취되는 이 자리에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으로 여러분은 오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갈 데가 없어서 쫓겨다니다 온 사람도 있고, 자살하려다가 온 사람도 있고, 귀신 들려 내림굿하고 막 가는 삶을 살다가 만남의 축복 속으로 들어오신 분도 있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하고 자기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고 자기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따라, 따라다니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는 자리에 빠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중요한 사건 속에 본인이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 이십칠 절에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라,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께 충성을 해도 예수님을 따라간 것이 아니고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떡 기적을 보고 따라갔다면 믿음 있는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무조건 맹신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덮어놓고 믿습니다. 뭔가 기복 종교로 미신적으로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그리스도 모르는 종교 생활도 믿음이 아닙니다. 구원을 얻는 믿음이 바른 믿음입니다. 열심히 경건하게 진실하게 믿어서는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바르게 믿어야 합니다. 알고 믿어야 합니다. 사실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무엇인지 알고 믿어야 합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탄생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여자의 후손 메시아로 오셨고 창세기 삼 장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고 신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마음과 삶의 중심에 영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실제적으로 믿는 믿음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론적으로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인본주의를 쓰고 대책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꾸 염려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모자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한가운데 길을 내시고 사막 한가운데 샘물이 흐르게 하실 수 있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불가능한 것도, 불가능한 것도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사실적으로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능력이 믿어진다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 맡기고 가만히 있으면 되게 돼 있습니다. 맡겼다는 뜻으로 염려하지 않으면 됩니다. 염려한다는 것은 맡긴 것 같지만 사실 맡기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허상이나 이론 관점이 아닙니다. 추상적으로 철학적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실제적으로 믿는 것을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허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사실을 배후에 역사하시면 눈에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뿌리를 보지 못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합니다. 실상을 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지금 현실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과거도 보고 미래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열매를 볼 것이 아니고 뿌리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좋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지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지금 당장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안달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 있는 사람에게는 평안이 찾아옵니다. 내가 뭔가를 많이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종교 생활입니다. 그러면 부담이 찾아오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참 복음을 알면 평안함이 있습니다. 남들에게 평안함이 보이는 것이 바로 세계복음화 전도입니다. 오늘 이십팔 절에 도마가 회복하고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도 바르게 신앙 고백하는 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신앙은 그리스도의 터전 위에 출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고백하면서부터 하나님의 시간표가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바른 믿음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이십 년, 삼십 년 다녔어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몰랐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다른 분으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 누구인지 알았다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바른 믿음을 고백하게 되어 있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라고 성경은 기본 목적이 바로 그것입니다. 성경의 주제에 대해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에게 영생이 있는 것과 하나님의 아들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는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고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는 것이 성경의 기록의 목적입니다. 성경의 주제는 그리스도와 구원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 사십사 절에 구약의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와 구원과 영생과 생명을 빼놓고 성경에서 윤리나 구제, 환경, 운동, 해방신학, 민중신학을 끄집어낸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 일을 하시기 위해 사람을 고쳐주시기도 하고 민중 편에 서기도 하고 가난한 자 편에 서기도 하고 기적을 베푸시기도 하셨습니다. 성경의 주제를 모르면 바른 믿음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의 주제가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인데 하나님의 약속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구원과 전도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구원받은 우리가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전도는 힘써서 하는 것이 아니고 되어지는 것이고 전도의 비밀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소원을 알고 하나님의 우선순위에 우리의 우선순위를 맞추면 우리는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시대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고 의심 많은 시대에 흔들림 없이 실제적으로 응답받고 산 증거가 일어나는 증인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전 세계가 난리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저희들은 예배 승리하기 위해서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예배하는 동안 저희들 성령 충만 속에 있게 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날마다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최고의 축복, 하나님의 소원을 말하는 것이고 소원을 내 소원에 함께 맞추는 것이 최고의 축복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참사랑교회 모든 식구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가 그리스도신 비밀 누리게 하시고 난리가 난리인 만큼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만 바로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이 시간에 이 어렵고 난리통에도 가장 필요한 경제적인 문제도 어렵지만 하나님 전에 바치는 손길 주님 기억하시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이 마음 가진 참사랑교회 식구들에게 하늘 문을 여시고 경제의 축복이 임하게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후대들도 두 손 높이 높이 들고 하나님을 찬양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더더욱 내 마음속에 예수가 그리스도 되셨고 나를 위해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 못 박히시고 다 이루시고 다시 저희들 영접하러 오신다는 이 언약의 말씀을 굳게 잡고 한 주간 살아가는 당신의 귀한 사명자들 머리 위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교통 인도 역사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